아, 사랑 참 야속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또 세월 또한 야속하죠. 덧없이 가버리는 가을도 야속하고 내 속도 마 모르고 마음도 모르는 남편도 야속하고 나만 갖고 뭐라고 하는 아내는 더 야속하고 세상이 야속한 분들 바로 손트라로 모이세요. 아, 방금 저희가 잠시 광고가 나가면서 아, 이 다음 코너에 대해서 미리 살짝 설명을 해드렸는데, 아유, 어떻게 또 내 곡으로 또 이렇게 코너까지 만들어주시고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.
<laughs>
아, 근데 이 곡, 이 날 버린 남자, 어, 관련해서 저희가 한번 특별히 선생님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, 어, 사실 이 곡 살짝 얘기하고 넘어가면 좋겠는데, 노래 자체가 정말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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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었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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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좀 저 좀 저한테는 맞지 않는 곡이었어요.
그러니까 처음에는 거절을 하셨다고.
예. 처음에는 제가 이 기억하는데 어 이제 일본에서 활동을 했어요.
네.
팔십오 년에서 팔십팔 년 동안 삼 년간을 일본에서 살면서 그 귀국을 했는데 이 곡을 이제 가지고 온 거예요.
네네. 네.
작곡가 선생님이.
네.
그래서 어우 선생님 이건 가사도 너무 야하고 이게 뭐냐고 뭘 날 버린 남자.
예. 예.
예전 같으면은 날 버린 남자 하면 막 눈물을 흘리고 그래야 되는데 곡은 너무 경쾌한 거예요.
예. 경쾌하고.
예, 그래서 저는 뭐 호반에서 만난 사람 해서 알지만 굉장히 서정적이고 이런 노래를 했던 사람인데 아우 선생님 저거 이거 저 이미지하고 너무 안 맞아요.
예.
막 그래서 이랬더니 그동안에 일본 계시는 동안에 우리 가요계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
<laughs> 네.
이런 거 하셔야 됩니다.
네네.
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기어이 안 하겠다고 했죠. 했는데 이 노래를 제작하신 사장님께서 이거 해야 된다고.
아, 꼭 해야 된다고.
어, 꼭 해야 된다고. 그 사장님까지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조금 제가 어, 마음을 조금, 예, 왜냐하면 원래 이렇게 노래 히트되고 이런 거는요, 우리는 잘 못 맞춰요.
그래도 믿고 해볼까. 예, 예.
뭐, 이렇게 전혀 음악에 관심 없는 이런 아마추어나 레코드 사장님들, 이런 분들이 잘 맞추거든요.
그렇죠. 네. 네.
그래서 이제 제가 이 노래를 뭐 정말 그 이 작곡하시는 박성훈 씨가 또 이 노래만 스튜디오에서 두, 두 시간을 시켰어요.
예.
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난 줄 알고 나가려고 그러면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이래. 좋습니다 하고 또 한 번만 그렇게 한 게 두 시간을 하는데요.
예.
네. 나중에는 제가 손이 덜덜덜덜 떨리더라고요.
아유.
너무 많이 부르다 보니까.
예.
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저는 사랑이 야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어, 왜, 왜 또요?
사랑이 야속하더라 질러주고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이렇게 좀 한스럽게 해줘야 된다고 또 그걸 주문을 해가지고 하춘화가 아닌 다른 하춘화로 해서 불렀어요.
예. 예. 아. 네.
이 노래는.
와.
근데 이 노래가 나오자마자 그 반응이라는 게 그러니까 벌써 이게 음반이 될 노래는 출판하기 전에부터 주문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
한숨을 놓아야 돼.
예.
오, 이미 다 기대를 하면서.
예, 이게 레코드 시대예요.
그렇죠.
이 날 버린 남자.
예.
레코드 시대에서 씨디로 넘어가는 그 전환점에서 레코드도 있고 씨디도 있고 다 있어요.
네네, 다 있었.
이 노래는. 예. 그런데 뭐, 아, 제가 상상했던 거 이외에 뭐 심지어는 김영철 씨까지도 이 노래를 흉내를 내고 다, 어.
아. 아, 사랑이 이러면서.
<laughs> 너무 눈을 뒤집지요.
그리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랑이 야속하더라가 아니고 드라.
<laughs> 그 사람은. 어, 들아, 들아.
<laughs> 드라.
아, 아.
이거 나중에 저희가, 어, 김영희의 노래교실이 있는데 그거 꼭 적용해서 잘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그래서 저희가 영감을 얻어서 개발한 코너를 바로 시작할까 하는데 한번 그러면 요거 같이 불러주시겠어요?
네.
손트라가 야속하더라. 시작.
손트라가 야속하더라.
손트라가 야속하더라. 아, 좋다.
저는 더라라고 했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아유, 좋습니다. 손트라가 왜 야속하냐면요. 야속한 사람들의 사연을 정말 많이 보내주신 만큼 이걸 다 들을 수가 없어요. 시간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한 줄 노래 대결 승자의 사연만 듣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어떤 말이냐? 저희가 청취자 두 분을 연결을 할 겁니다. 두 분 모두 이 날버린 남자 첫 소절을 부를 건데요. 둘 중에서 더 하춘화 씨의 마음을 움직인 오직 한 분만 관련된 사연을 나눠주실 수 있습니다. 다른 분은 정말 야속하게도 오토 굿바이로 바로 그냥 끊겨요.
아니, 일 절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부분만 해요.
세워, 세워, 어, 사랑이 야속하더라 하고, 어,
그 부분만 합니까?
네, 딱 그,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까지.
그러면은 그 부분 가지고 어, 아니 너무 그거는 참 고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너무 짧아서.
네. 아. 근데 이제 또 나름 팁을 좀 드렸기 때문에, 그리고 약간 개사하셔도 됩니다.
<laughs> 음, 음.
야속한 사람이 누구 있으면, 아, 뭐 누가 야속하더라 뭐 해도 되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네. 어. <laughs>
바로 첫 번째 야속한 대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일 번 선수 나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
어, 하춘화님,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예, 예, 서울에 사는 박신영입니다.
네, 어디 사시는 누구시죠?
아, 네,
어머나.
아,
제 밑에 동생하고 이름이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아, 정말요?
하추,
네, <laughs> 진짜요.
아,
하춘엽이거든요. 제 밑에.
<laughs>
진짜요? 아, 이,
예, 미국서 사는 동생인데
네.
네네.
하춘엽인데 이분은 박춘엽이잖아요. 예, 예.
그러니까요.
어, 예.
어, 그러네요.
<laughs>
정말, 아, 사연이 너무 궁금하긴 한데, 일단 통화라도 할 수 있어서 너무 반갑습니다.
네. 네,
자, 어떤
<laughs>
감사합니다.
사연을 듣기 전에 일단 저희가 첫 번째 참가자로서 노래 준비되셨나요?
네. 네.
자, 하나, 둘, 셋, 넷!
울 남편 약속하더라.
<laughs>
사십오 년 무정하더라.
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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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꽃 한 번도 안 사주더라.
<laughs> 어, 아, 어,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요. 자, 여기까지 우리 남편 야속하더라 사십오 년 내내 무정하더라. 자, 너무 궁금하지만 일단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우리는 바로 이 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두 번째 참가자 나오세요. 여보세요?
네, 네, 여보세요?
아, 반갑습니다.
아, 두, 두 분 다
네,
네.
여자분이시네요.
감사합니다. 네, 하춘화님 반갑습니다.
네. 네, 반갑습니다.
네, 어디 사시는 누구시죠?
네. 저는 강원도 원주에 사는 신정혜입니다.
아, 원주에 사시는 정혜님.
네, 네, 네.
자, 오늘 선택을 받아야만 오늘 사연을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앞에가 좀 셌거든요.
네.
한번
네.
<laughs>
기대해보면서 하나, 둘, 셋, 넷.
손님이 약속하더라.
어, 손님이.
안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.
오.
와, 어, 무슨, 무슨 이, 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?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예.
손님이 야속하더라. 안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.
예.
아, 너무 궁금한데 과연 이 둘 중에 어떤 분의 사연을 듣고 싶으신가요?
혹시, 혹시, 네네. 아, 이거 너, 너, 너무 잔인하신데.
<laughs> 남편이냐 손님이냐?
<laughs> 아, 저 그러면 그냥 냉정하지만 뽑겠습니다.
네, 우리 선배님의 선택은
네. 네. 두 번째.
손님이 야속하다. 아, 아, 우리 저는 그래도 아니 동생분과 성함이 같아서 왠지 어, 춘엽님 쪽으로 가지 않을까 했는데 이미, 이미 사십오 년 내내 우리 나, 야속한 남편 뭔가 감이 왔죠.
다 알아요.
다 알 것 같은.
<laughs> 다 알아요.
아, 그래서 뽑으셨군요.
<laughs> 여자들은. 네, 근데 이분은 약간 조금 의문이 가서 듣고 싶었어요, 사연을.
네네. 아, 정말 아쉽게 진짜 일 번 참가자님은 지금 오토 굿바이가 됐고 전화가 끊겼습니다.
<laughs>
하지만 끊겼지만 우리가 잡곡 세트는 보내드리니까 너무, 어, 예.
네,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세요, 춘엽 씨.
아, 네. 자, 우리 정혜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
<laughs>
네네.
<laughs>
신정혜님 축하드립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니, 근데, 아, 이거 너무 궁금해서 이게 너무 쉬웠어요.
네.
그러니까 뭔가 고르기 편하셨죠.
네네네. 가사 때문에.
네, 손님이 왜 야속하셨나요?
<laughs>
아, 저희는 저기 원주에서 대학가에서 호프집을 하고 있는데요.
아, 네네.
아.
예, 마감 시간이 세 시 정도거든요.
아, 네.
근데 손님, 단골 손님 학생들이 꼭 두 시 넘어서 사장님 하고 이렇게 들어와요.
네. 아. <laughs>
네.
그러면은 또 안 받을 수도 없고 어서 와 하지만 속으로 아, 좀 일찍 오지 이렇게
아,
아.
<laughs> 하고 있어요.
그러네. 좀, 좀 일찍 오지.
네.
그럴 거면.
네네. 네.
아.
그래, 그래서 저도 약간 그런 쪽으로는 생각했어요.
예.
뭔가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이 아닌가
예.
네.
했는데 아까 이제 앞에 분은 우리가 그 울 남편, 어, 울 남편 야속한 사십오 년간 무정하더라는 여자들이 대충 아는 <laughs>
네네.
<laughs> 그치.
내용이 돼서 예, 대충 알죠.
아. 예.
대부분 뭐 이렇게 왼수야 학수야 하고 살잖아요.
예. <laughs> 아, 근데 그럼 학생들이 오, 오면 몇 시까지 대부분 있나요?
<laughs> 남녀가. 예.
어, 저희 이제 마감은 세 시 정도 하고 치우고 정리하면 네 시거든요. 근데 학생들이 두 시 넘어서 오면은 마감하고 치우고 집에 올라가면 다섯 시 막 이렇게 돼요.
그렇죠. 와. 아니, 그러면 앞으로 두 시 마감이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 한 시에 옵니다.
네. 아, 예, 예.
<laughs> 좀 당겨서.
그래서, 예, 저희는 마감 시간을 정해놓진 않아요.
<laughs> 네.
아, 그렇구나.
네네.
아, 이거에 대해서 좀 뭐 고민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뭐 고민되는 거 우리 인생의 또 선배님으로서 하춘화 선배님에게 얘기 여쭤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?
<laughs>
아, 어떻게 기분 안 나쁘게 좀 일찍 와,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, 혹시나
어! 어.
어.
서운할까 봐 그런 말을 못 하겠어요.
지금 했던 노래를 하세요.
<laughs>
<laughs> 지금 했던 거를 그 손님들 앞에서 손님이
<laughs> 예.
네네네.
야속하더라, 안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이러면 웃고 가실
아.
네.
것 같은데.
그러네, 그러네.
아, 네네.
<laughs> 예.
알겠습니다. <laughs> 꼭 한번
예.
정말 네, 꼭 한번 해보시고요.
해보겠습니다.
<laughs>
이제 또 이렇게 또 좋은 일 하시는 걸로 생각하시고 학생들 공부
네네.
맞아요.
잘하라고 응원하는 뜻으로 생각하시고 조금은 참으시고.
네네. 네. 네.
예,
<laughs>
네, 그럼요.
예. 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너무 감사드리고, 아, 우선 우리 신정희님에게도 잡곡 세트 보내드릴 테고요.
네네.
어, 좀 야속한 속을 달래줄 화끈한 선물, 어, 바로 매운 실비김치까지
네. <laughs>
어.
매콤하게 얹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
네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그럼 곧바로 두 번째 또 야속한 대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 기대가 되는데요. 전화 연결됐으면 첫 번째 선수 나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경기도 화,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경기도 화성에 사는 이기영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.
아, 너무, 너무 궁금해요. 벌써부터 어떤 사연이길래. 하지만 이걸 못, 못 듣는다는 게, 아, 근데 지금 다소 목소리가 되게 차분하시거든요.
네. 네네, 네.
<laughs>
굉장히, 어, 좀, 한 이삼십 대 되신 것 같아요.
네. 하지,
목소리로는.
아, 오십 대 후반이에요.
<gasps> 어, 근데 목소리
우와!
<laughs>
너무 이쁘시네요.
하지만 노래, 노래하면 확 변하실 수도
아유, 감사합니다.
어.
있습니다.
<laughs>
자, 바로 준비됐으면 불러보겠습니다.
<laughs>
하나, 둘, 셋, 넷!
아름아 야속하더라. 잔소리하는 내 딸아 무정하더라.
<laughs> 예.
아, 자, 아름이가 따님의 이름 갖고 잔소리를 하는데 이거 이 정도면 그 실명 거론까지 한다면 이거 끝까지 가겠다는 뜻이거든요.
네.
거의.
지금 그 제가 앞에 불렀던 엄마와 딸, 엄마하고 딸은 애증 관계예요.
네.
그러니까 항상 싸워요.
아. 예.
싸우고 또 돌아서서 후회하고 그런 거거든요.
예.
그 노래를 제가 부른 건데 이분도 그런 경우네요.
네.
어, 그렇네요.
아,
자, 여기까지 잠시만
<laughs>
네네.
기다려주시고 우리 두 번째 참가자 나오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천안에 사는 사랑꾼입니다.
어, 천안에 사는 사랑꾼.
어, 사랑꾼.
어, 뭔가, 뭔가 강력하게 나오려고 합니다.
<laughs> 네. 네.
자, 천안의 사랑꾼의 노래 실력은?
네, 첫 번째 남자분이시네요.
그러니까요.
네네.
바로 노래 준비되셨으면 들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마눌님 야속하더라. 삼십만 원씩 갈취하는 당신이 무정하더라.
그러면.
마눌님 야속하더라. 삼십만 원씩 갈취하는 당신이 무정하더라.
<laughs> 예.
저는 약간 느낀 게 이 와중에 지금, 어, 아내분이 같이 들을까봐 약간 무서워서 마눌님이라고 <laughs> 얘기를 했고 삼십만 원씩 갈취했는데 어디에 삼십만 원을 쓰는 건지 이제 남자 쪽에 우리 방금 남편이 야속하더라 했을 때는 다 공감이 가-, 된다고 했지만 아, 너무 아깝습니다.
네. <laughs> 음. 네네. 네네. 네.
우리 기영님도 너무 소중하고 우리 천안의 사랑꾼도 너무 궁금한데 아, 야속하게도 딱 한 분, 한 분을 선택해야 됩니다.
네. 또 뽑아야 돼요? <laughs>
우리 하춘화 씨의 마음을 움직인 분은 과연 누구?
아, 죄송.
이기영님이냐 사랑꾼님이냐? 하춘화의 선택은?
사랑꾼.
아, 우리 기영님!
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기영님! 아, 조심히 가세요. 아, 멀리 못 갑니다.
네.
자, 우리 천안의 사랑꾼 마눌님이 야속하더라. 근데 정확하게 삼십만 원이거든요. 그리고
그러니까 이런가 봐요. 그 생활비를 주는데 그 이외의 거를 뺏어가나 봐요.
네. 아, 어, 좀 예측을 해보고 계시는데 과연
예, 그런 것 같아요. 예, 예. 네네. 맞나요? <laughs>
예, 예.
맞나요?
그 용돈에서 삼십만 원씩 저기 해가지고 제가 이제 담배는 끊었고요.
어.
아, 네네네.
그 술을 또 줄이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매달 이렇게 삼십만 원씩 갈취를 <laughs> 하는 우리 마눌님. 사실 이 삼십만 원 어디로 갔는지 그 행방이 궁금할 때도 있거든요.
네.
예, 그 결혼기념일 날
네.
예.
선물로 자기가 그 뭐 고가의 백을 사갖고 와가지고 당신이 이제 삼십만 원씩 내라.
네.
어.
지금 이런 상황입니다.
아,
어, 매월 월부로 샀나 봐요.
<laughs> 예, 예.
아, 할부,
예, 예.
<laughs>
할부 값을 내라.
아니, 자기는 뭐 저기 돈을 다 낸 것 같은데 이제 저한테 삼십만 원씩 열 달을 내라고 그래서 지금 뭐 거의 다 내고
예.
할부로.
있습니다.
예.
음.
와, 그러면 한 삼백만 원어치의 가방이면, 어, 약간 D사 느낌도 나고요. C, 어, C사, 뭐, 뭐, 아니면 비싼 G사 정도 갑니다.
아. <laughs>
근데 뭐, 혹시 뭐, 잘못하신 부분이 있으실까요?
아니, 잘못한 건 없는데, 저, 하춘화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.
네. 네.
네.
그, 결혼은 같이 한 건데, 지금까지 결혼기념일을 저만 챙기고 있어요.
네.
어, 와.
아, 그러면은 저기 뭐야 마눌님께서는 안 챙겨 주신다고요?
예, 예. 그래가지고, 요즘에 이제 좀 나이 먹으니까 좀 제가 용감해져서 왜 당신은 안 챙기냐 그랬더니,
그러네.
예.
남자가 뭐 쫀쫀하게, 뭐, 응? 원래
아니, 그럼
<laughs> 아.
남자가 하는 거지.
거기에는 쩌
팔아주는 것만 해도 고맙다고.
네.
아닌데 거기는 쫀쫀한 게 없고요.
아유.
이거는 서로 give and take로 해야 되거든요.
네. 맞아요.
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삼십만 원 달락하면 어, 준다.
예, 예.
네.
그러면 너도 해와라. 이렇게 해서 서로 교환하시면 어떨까요?
뭔가 꼭 얻어, 맞아요. 꼭 얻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예.
우리 천안사랑꾼님에게도, 아, 지금 시간 관계로, 아, 잡곡 세트 그리고 매운 실비김치 한번 딱 드리면서 오히려 삼십만 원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네,
오늘
예,
감사합니다.
함께해 주셔서 너무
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드립니다. 저희는 광고 듣고 올게요. 정말 오늘 알차게, 아, 많은 이야기들 나눴는데 벌써 마치는 시간이라니 조금 아쉽습니다. 오늘 손트라 나들이 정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니, 저도 감사하고요.
<laughs> 네.
행복했고 오늘 못다한 이야기 다음에 또 하기로 <laughs> 그렇게 하고요.
어! 어, 미리 오늘 그럼 나가면서 오늘 한번 약속 잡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오늘 정말 반가웠고 기뻤습니다.
네. 네. 날 버린 남자 라이브로 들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<laughs>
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. 다 같이 불러요. 우리 작가님들 다 일어나세요.
사랑이 야속하더라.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. 잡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. 여자이기 때문에 날 두고 떠나가면 떠나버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떻게. 날 울린 태진 날 버린 태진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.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. 예! 감사합니다.
사랑이 야속하더라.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. 찾지도 못하고 맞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. 여자이기 때문에 날 두고 떠나가면 돌아보리면 정 때문에 나는 어떻게. 날 울린 남자 날 버린 남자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. 사랑한 게 잘못이더라. 네, 수고하셨습니다.